살다 보면 약간 주님에 대해서 잊을 때가 있잖아요. 제가 요새 막 뭐 고등학교 입학한 후부터 정신이 없고 막 친구 관계도 잘 됐다가 못 됐다가 막 뭐가 터졌다가 이랬다가 그러면서 막 세상에 막 산, 세상 사는 거에 막 집중을 하다 보니까 막 주, 주에 대해서 막 잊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그러고 막 일이 여러 개 터지고 힘든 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기도를 시작했어요. 다시 기도를 시작하고 막 하는데 오늘 딱 은혜를 많이 받은 게 오늘 찬양을 딱 듣는데 저는 굉장히 약간 사랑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오늘 찬양에서. 그리고 여기 오늘 주의 메인 말씀인 로마서도 사랑에 대해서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느끼게 뭐냐면 제가 요새 막 그렇게 막 일이 많이 터지고 나서 주님 막 잊고 그러고 막 그러다 보니까 비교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. 현타도 많이 느끼고 이제 학원에서부터 나보다 잘하는 애들도 많고 학교에서 나보다 노력 못 안 하는데 안 하는 것 같은데 막 잘하고 현타도 많이 느끼고 비교도 막 많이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오늘 말씀을 듣고 사랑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걔네가 나보다 잘 될 이유가 백만 천 가지 되고 내가 안 될 이유가 천만 가지 있고 그래도 그 모든 걸 압도하는 내가 잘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한 가지가 걔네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주의 사랑을 아는 거잖아. 아는 거. 그 딱 한 가지의 사실이 내가 성공할 수밖에 없고 걔네를 모두 제칠 수 있는 이유 한 가지더라고요. 압도하는 이유 한 가지. 그래서 오늘 그 생각이 딱 들고 주님의 사랑을 알면서 아, 내가 주님과의 관계를 알고 이런 사랑을 아니까 아, 나는 그 안 될 이유가 천만 가지 있어도 잘 되는, 압도되는 이유 한 가지가 있겠구나. 그리고 여기 말씀에서도 막 로마서 십이 절 구 절에서도 나오잖아요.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고. 또 이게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라는 게 좀 많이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.
십구 절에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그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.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. 그리고 내게, 내가 갚으리라 하고 주께서 말씀. 그러니까 주님께 원수 갚는 것이 어, 그 권한이 주님한테 있다. 그 얘기를 봤을 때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여기 친히라는 말이 예전에 어떤 친히라는 말이 들어간 말씀을 고백할 때 찾아봤거든요. 그러니까 내 몸으로 직접 몸소 이런 뜻이더라고요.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뭐, 뭐 이렇게 값을 치르시고 뭐 할 때 그 몸으로 직접 고통을 당하신 거 그것 때문에 알았었는데, 그래서 아, 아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. 근데 사실 저희가 원수 갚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그 육신으로 확 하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. 그 왜냐면 저희가 아직 육신이 있긴 있으니까. 그래서 영이지만 육신이 있어서. 그래서 어떤 얘기를 나눴냐면 <clears throat> 십이 장 내내 뭐 열심히 하고 사랑하고 뭐 생각하고 온전하고 같이 하고 뭐 지혜롭게 하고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이제는 신약을 신약에서 이런 말씀들이 나왔을 때 옛날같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가 아니라 아, 난 그런 자지 그런 자지 그런 자지 그런 자지 이렇게 저희가 이제 재해석을 해서 들을 수 있는 귀들이 조금씩 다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고 본성에서 사랑해 사랑해라 하면 사랑하는 자지 사랑하는 자지, 믿어 그럼 믿는 자지 믿는 자지 믿는 자지 이렇게 바꿔서 들을 수 있잖아요, 저희가. 근데 딱 한 가지 원수를 갚지 말고 해가지고 왜 하지 말라고 하시냐. <laughs> 하고 싶은데 <laughs> 몸, 몸소 친히 갖고 싶은데 <laughs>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한 거가 있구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하지 말라고 한 거 왜 하지 말라 그럴까. 그러면서 하나님 그리고 그 뭐 쌓으라고 하시잖아요. 네가 숯불을 그 사람의 머리 위에 쌓는다. 아, 안 갚고. 그러면서 이제 건우도 마지막에 나눴는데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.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하면 진 거고 <laughs> 선으로 악을 이기면 이긴 거잖아요. 그렇게 이제 나눔을 했는데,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내가 친히 할 게 있고 친히 하지 말아야 될 게 있구나. 그거를 분별하는 게 우리 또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해주시는 일이구나. 그 말씀이 해주시는 일이구나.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참 이게 육신으로 혈기로 그리고 어떤 어떤 자기 욕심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그런 선들이 있는데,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되는 지점들이 있는데, 우린 진짜 감사한 게 여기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센서가 있잖아요. 센서. 그 센서 등이 아니야, 기야, 가, 멈춰 이렇게 계속 저희 안에서 이제 살아있는 센서 등이 있어서 말씀에서 성령에서 우리한테 그걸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육신으로 확 해버리고 싶은 그 지점에 야, 너는 그 손 더럽게 쓰지 마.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네 손으로 더러운 거 행하지 마. 너한테 그거는 몫이 아니야. 너는 사랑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어 라고 말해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런 그런 본성을 받았다는 게 감사하기도 하고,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아시고 나중에 알아서 처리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그걸 맡기고 이렇게 살아야겠습니다.
오늘 느낀 제 삼 장에 보면은 내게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하셨는데요. 그러니까 저한테 하는 말씀이시죠. 예, 생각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하는데 항상 이 사람들이 생각 이상의 생각을 품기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그렇죠. 네, 예를 들자면은 이 밑에서 했던 얘기들, 또 성경에서 모든 말씀들을 저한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. 근데 생각 이상의 생각을 품으니까 이게 와이프한테 주신 말씀인 것 같아. 어, 그래서 항상 그 잣대 포커스를 이제 내 주위 사람들한테 맞추는 거죠. 어, 이 말씀인데 왜 와이프는 <laughs> 이게 이러면서 이렇게 맞추다 보니까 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예, 더 비교하게 되고 더 남들과 더 비교하게 되고 막 그래서 더 힘들어지잖아요. 그러지 말라고 이제 그러지 말라고 이제 주신 말씀이에요. 예, 웃, 웃으신 분들은 동감이 가셔서 <laughs> 예, 하시는 거라고 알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서 이 밑에 주신 말씀들은 모두 다, 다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, 아까 전에 말씀하신 십칠 절 아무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예화에 들었듯이 더 와닿게 되더라고요. 예, 그렇죠. 예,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결, 결론적으로는 이것들을 율법으로 뭐 듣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들이 이제 어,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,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지만 왜 그러냐 하면은 너네들이 이렇게 갚으면은 너한테 안 좋아. 너한테 안 좋기 때문에 제발 그러지 마. 그렇게 가이드라인을 주신 거라고 봐요. 우리가 가끔 넘어지고 실수할 때 그때가 돌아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들, 하나님의 그 쳐주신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벗어나는 일들에 어, 더 큰 일로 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그런 것들이 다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, 그거를 우리는 그 울타리 안에서 잘 가꾸어서 나가야 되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라고 어, 느끼게 됐습니다.